합니다만은 양산시청의 안영은 선수, 안영은 선수는 지금 저희 카메라 정책의 강희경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안영은 선수는 수비 선수이기 때문에
찬스볼. 네. 네, 서비스를 넣고 있습니다. 아, 상당한 그 드라이브를 걸리네요.
음.
살짝 넘겼고, 아, 수비 선수니까 다시 공격 전환, 다시 한번 수비로. 강희경 찬스 성공. 아유, 어떤 게 올지 모르잖아요. 자, 다시 한번 살짝 살짝 강희경 공격.
아,
수비 선수를 잘 다루는 것 같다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네, 4대1 강희경 드라이브, 역시 드라이브.
네.
작전을 짤 때,
작전이 맞춰진 거, 오다를 노리고 나온, 네, 선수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아, 또입니다. 강희경의 서비스 뜨고 찬스만 노리고 있네요. 강희경은 계속해서 수비하고 있는 안영은 선수. 아, 근데 5로 뒤져 있습니다.
아,
아, 저는 다시 한번 깎고 커트 커트. 아, 또
어휴.
화면에 안 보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데 그 수비 선수가 이제 저렇게 이제 수비를 하면서 회전의 양을 조절합니다.
네. 네. 아, 네.
예, 회전수를, 예.
받았어요, 지금. 네. 어려운 걸 지금 세 번, 네 번 연속 받고.
네.
저렇게 이제 커트 커트 하는데 저게 회전이 매번 달라지는 거거든요.
다르죠. 다르죠. 예, 계속 너클볼 주면은 아, 저거 너클이야 알면서도 그게 근육이 마음대로 더 머리가 더 좋아야 된다.
네. 네.
그 상대를 더 많이 속여야 되고,
아, 네. 네.
맞아요.
네.
멀티 트랜스포머처럼.
정말 그렇게 돼야 돼. 수비 선수가 잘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어야 돼요. 그렇게 훈련을 시켜야 되고. <laughs> 네.
자, 이 강희경 선수가 상대가 지금 커트로 올라오는 게 상대 많이 뜨는 경향도 있는데 그 공격으로 아직 바로바로 바꾸질 못하네요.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저게
네.
초반에 이러 안 되면 수비 선수의 흐름에 말려 들어가요.
네. 네.
계속 공격 위주로 가다가 그냥 끝나거든요.
8대6. 네.
네.
역시 지금도 공격은 오히려 안영은 선수가 합니다.
견디죠. 네. 네.
네. 강희경 선수 첫 번째 게임입니다. 공격 전환 잘 받고 있는 안영은 다 받아내고, 아, 여기서 이번엔 8대8 동점.
네네.
아, 예. 커트. 네. 한쪽은 드라이브로, 한쪽은 커트로.
와우.
자, 기회를 아직은 서로 탐색하네요. 그러나 저 속에는 수없이 많은 변화가 있죠. 아, 성공입니다.
아, 네.
잘 노렸네요, 강희경. 자, 동점 9대9. 저게 이제 보통 같은 전형이면은 저 정도, 지금은 아닙니다만은 조금 수비수가 이렇게 올리는 걸 보면은 그냥 공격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저렇게 달래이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포인트 앞서가고 있습니다. 게임 포인트. 길어서 11대요.
네.
네, 다행히 저는 이제 탁구를 꾸준히 쫓아갔기 때문에 아직 쫓아나가고 있습니다.
탁구 변화 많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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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두 번째 게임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유인해서 공을 잘 골라내서 찬스를 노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희경이 여긴 보니까 얼마나 참느냐의 싸움이 되겠네요. 또 올려줬고 드라이브 강희경 옆으로 돌렸고, 아, 길어요.
<laughs> 네.
백핸드에서 계속 수비수인, 아, 네트에 걸리네요.
2017년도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대만에서 있었어요.
네, 네,
네네.
네, 그때 제가 이제 했었거든요.
네,
그때 안영은 선수가 굉장히 큰 활약을 해줬어요. 그때 당시에 대만의 대표 선수들, 에이스들이 다 나왔거든요.
네, 네,
네, 청하이칭 선수, 네, 그 외에 천수주 선수 다 나왔었거든요.
네네. 오.
네.
네.
누구를 잡은 거예요, 그때?
그때 아마 제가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않는데 대만에 지금 현재 이장으로 활약하고 있는, 네, 네.
입니다. 지금 서비스를 넣고 있습니다. 5대1로 앞서가고 있는 안영은. 또 커트. 아, 또.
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졸업하고 아마 다시 실업팀에 온 것 같아요.
네. 와.
네.
아, 이러면 7대1까지 갔어요.
지금은, 네, 지금 같은 공격은 진짜 공격수 못지않게
네.
네.
멋있게 잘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초반에 조금 희경 선수가 아마 공격을 몇 개 시도하다가 그 실점했던 게 지금 계속 부담으로 작용하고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1대7.
네.
또 범실. 네.
좀 잘 안 풀리는 표정이 얼굴에서 나타나네요.
힘들죠.
네.
1대8에서 드라이브 했고, 빠르게.
네. 네.
네.
하면서 좀 판단을 하면서 경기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8. 자, 다시 한번. 아.
또 지금 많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
네. 9대2에서 스카이 서브. 아, 네트에 걸리죠. 자, 안영은 선수가 참 잘했었는데, 김경아 선수의 뒤를 이을 수도 있었는데,
네. 시군청 팀에 들어온 거죠.
네.
네.
게임 포인트. 커트, 다시 한번. 백핸드. 자, 다시 공격.
아, 강희경. 네.
그러니까 지금 약간 살짝 멘탈이 나갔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다시 잡아야 될까요? 팁들이 따로 있을까요, 감독님?
<laughs> 네트에
강희경 선수가
네.
걸리면서, 네.
회장님 이하 여러 이제 실업연맹 이사들이 지금 다시 또 추진위원회를 만들고 또 추진 사무처장도 있고 구성이 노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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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11월에 출범을 목표로 해서 지금 프로리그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꼭 금년에는 좀 이루어져서 멋진 그런 경기 내용들을 탁 팬들한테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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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가끔 이제 탁구인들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경기를 좀 대회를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어져 바람이 있는 거죠. 네.
우리나라의 최고봉 선수들이 <laughs> 사실은 국내 팬들한테 그 기량을 보여줘야 되는데 불구하고 유럽이나 또는 러시아, 중국 이쪽으로 가서 이제 경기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 물론 뭐 재정적인 그런 문제를 생각하면 그것도 좋은 일이긴 한데, 이제 전무 아닙니까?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대한탁구,
부회장,
부회장님.
부회장,
네.
부회장이고, 네.
부회장이고, 전무 유남규 씨, 그리고
부회장이 유남규 부회장이고,
유남규.
예.
강우용 전무라고, 네,
그리고 지금 유병철 사무장도 열심히 지금 이걸 추진해주는 멤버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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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들을 많이 준비하고 대회를 또 준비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게임스코어 1대1에서 세 번째 게임인데, 자, 계속해서 안영은 선수는 수비를 해주고 있고, 아, 또 걸리네요.
네.
네. 3대3 동점, 강희경 서비스. 드라이브, 강희경 끌어들였고, 아, 네트에 걸리면서 강희경.
네, 지금은 이제 강희경 선수가 그런 선택권에 있어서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선택을 할 필요가 있다.
네.
네.
드라이브. 자, 완벽한 기회를 노리고 있는 강희경. 그리고 잘 계속해 받아내고 있는 안영은 선수. 자, 커트 커트 플레이에서 네, 성공했습니다.
네.
안영은의 서비스. 아,
그걸 성공시킬 수 있는 능력이 돼 있다는 자신이 있고 그걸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머릿속만 마음속만 갖고는 되는 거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끌어당기고 기회를 노리고 있는 강희경. 다시 한번, 네, 빠르게
네.
이렇게 살짝 살짝 강약 조절하면서 멘탈만 잘 잡고 게임을 잘 운영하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강희경. 네. 자, 공격 전환하다가 다시 한번 수비 쪽으로 강희경. 아, 네, 단체전 결승전은 단식, 단식, 복식, 단식, 단식으로 이어집니다. 드라이브.
아.
그 회전수가 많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군요. 네.
네. 근데 그걸 이제 좀 강희경 선수가 늦췄어야 되는데 좀 서둘러서 공격을 했죠.
방향을 바꿔주고, 아, 거의 안 나오죠.
공격 선수가 들어가서 걸리는 거는 별로 없고요.
네.
이제 수비
네.
네.
수비수끼리 붙을 때.
선수끼리 했을 때 이제 그런 촉진이 많이 나오죠.
네.
네.
드라이브.
요즘에 왜냐면 또 수비도 공격을 많이 하는 추세여서,
네.
네, 그래요. 자, 다시 한번 장전 들어갑니다. 저렇게 뜨더라도 강희경 공격을 안 해요. 그거 살짝살짝 넘겨줍니다.
공을 잘 골라야 됩니다.
아, 네, 들어갔네요. 다행히. 자, 강희경 백핸드 이어서 방향을 바꿔보는 안영은 선수. 아, 이건 뭐 10포도 훨씬 넘는데요.
아, 좀, 아,
네, 다시 한번 네트에 걸리네요. 네. 네, 아,
아,
맞는 바람에
네. 8대8. 커트. 강희경 드라이브. 앞으로 끌고 다시 한번, 아!
아,
오히려 찬스 볼인데 안 치고 어려운 볼을 지금 쳐가지고 실점한 거거든요.
네, 9대8.
네.
드라이브, 네.
와.
기다렸다는 뜻이 보이면서 찬스간 바로.
네. 그렇죠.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공격이었어요.
네. 네. 자, 이거 받아냈네요. 다시 커트, 커트. 강희경.
잘 참아야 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길게, 아, 번.
천천히. 아, 네.
8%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네. 자, 강희경의 서비스도 시작됐습니다. 다시, 뭐, 커트는 다 합니다, 지금. 아, 안영은 선수.
네.
아, 네.
편안함이 보이네요.
자, 아, 또 본.
아,
이번엔 백핸드. 네, 여기서.
중요한 때 가서 하나 또 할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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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요. 네.
여유가 없네요. 지금 보니까.
1대3. 드라이브. 아, 네. 받지 못했던.
공을 더 빨리 찾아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2대3에서. 자, 커트. 빠르게. 그러나, 안영은의 서비스. 양산시청. 찬스 두 번 연달아. 아, 네.
와,
아, 맞드라이브를 해봤는데 놓치면은 아주, 네, 답답해지는데, 네.
복식이 정말 중요하죠, 그러면.
드라이브 또 길어요. 네.
아,
<laughs>
<laughs> 글쎄,
쳐야죠.
원래 작년에 해야 되는 건데.
네, 쳐야죠.
네.
저도 그런 마음입니다.
<laughs>
네.
네.
뭐 두 번 다 금메달 딸 때 저도 불란서 파리에서 이제 경기를 갖게 되고, 그리고 2008년에 되면은, 2028년에 되면은 결정이 돼 있죠.
네. 28년대. 네.
네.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입니다. 네.
네.
노련함의 차이고, 네.
하게 가져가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조금 가져왔던 게 좀 까먹은 것 같아요.
네,
아마
네.
맞아요.
다시 경기 끝나고 가면 보고 자꾸 점수만 쫓아가려고 그러고 거기에
네. 네.
맞습니다.
매몰되면 자기 경기를 잊어먹어요.
맞습니다.
네.
자, 다 봤죠. 저 정도는. 네. 반격 성공하는 넘지 못하는군요. 3대 10, 4대 10. 영의 서비스 2개. 드라이브. 아, 범실. 스카이 서비스에서 네트에 걸리면서 범실. 11대 6. 자, 네.
찾아야 되고요. 네.
안영 선수는 자기 플레이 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커트, 커트. 자, 한쪽 드라이브, 한쪽 커트. 누가, 아, 범실. 공격 기회를 잡았던 강희경 결국 범실. 그래서 11대 6으로 끝났습니다.